유목민한테 죽어 사무라이가 이씨. 한 열 명한테 몰빵당했나? 어, 화웅 따라가는 거 봐봐. 화웅 저거 죽일라고. 대단하네. 그 일본이랑 한국이랑 합치면, 섞어놓으면 애들이 싸워요. 김시민 꼬셨나? 유성룡 남았네. 유성룡 어디 있을까? 신립, 이순신, 산적, 장군. 어딨지? 유성룡이 없어. 막 저런 데 지키고 있나? 반대쪽? 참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예, 반란 일으키려고요. 아이고 난리 났네. 금나라랑 전쟁한다 야. 드디어 드디어 혼돈이 스바라시. 가자. 해산 치자 해산. 어, 이제 만날 수 있겠는데? 유성룡, 유성룡, 제야의 유성룡 찾습니다. 제야의 유성룡 혹시 보신 분? 제야의 유성룡 보신 분 안 계시나요? 아이씨, 우리나라 또 없네. 유성룡 씨 어디 잡혀가셨나? 정기룡은 있는데. 정기룡하고 대련하자고 한번 해볼까? 대련할래요? 어, 얘 대련 좋아하나봐.
아, 나 말. 아, 나 말. 우리 팀 근처로 가면은 때려주지 않을까? 일로 와봐. 우리 팀 근처에 있어보자. 야, 말 잠깐 줘봐봐. 화홍아, 말 줘봐. 말 한 번만 줘봐. 그렇지, 꼈어. 꼈어. 지금이야. 짜증나니까 내렸다. 와, 짜증나니까 내리는 거 처음 봤어. <laughs> 아이, 개웃기네. 아이, 짜증나니까, 짜증나니까 내리네. 어, 내리는 거 처음 봤어. 이거 또 끌어들여가지고 싹 다 또 조져. 이거 또 유승용 부대가 없어졌어. 야, 이거 아니지. 야, 야, 이거 아니지. 얼마나 렉 걸렸는지. 야, 아예 멈췄어 지금. 이거 아니야. 야, 아니야. 걔네만 가는 거 아니야. 다 가야 돼. 걔네만 가면 죽어. 아, 이게 끼네. 이게 겹치네. 애들 전쟁할 때 한양을 털라고? <laughs> 한양 털 수 있을까? 삼만이던데? 한양에 병사 삼만 있던데?
제발 움직이세요. 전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지금. 버그 나가지고 저 안에 어딘가에 제가 있는데 지금. 와, 개미 같다. 시커매가지고. 새카매서 무슨 개미 같네. 참 까만 거 좋아해. 난 어딨나? 난 왜, 나 하늘에 있는 거야 지금? 나 하늘에 있나봐. 구경하는 거, 구경하는 건가? 조총에 다, 조총에 다 죽겠다. 조총에. 화살표 눌러도 아무것도 안 먹혀. 깔려 죽었나봐. 아마도 죽은 듯. 치미 진 모드. 그런데 영수, 영수증도 안 나오네. 버그 났네요. 미친. 버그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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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났네. 버그가 아주. 아하 아하 아. 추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 방송 다 유튜브로 올라갑니다. 유튜브에서 개복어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컴퓨터요? <laughs> 내 컴퓨터 사양 말하면은 바꾸란 말 못할 텐데. 우선 컴퓨터 두 대고요. 어, 사구삼공 케이 씨피유 한 대하고 사칠구공 케이 컴퓨터 한 대하고 이렇게 있고, 그래픽카드는 구팔공 호프 플러스 둘 다 램 십육 기가에, 아, 이거 안 싸워야 되겠다. 안 들어가야 되겠다. 정성룡이나 찾자. 정성룡이 아니고 유성룡 찾자. 저 깔짝깔짝거리는데 이거? <laughs> 아, 죄송합니다. 관계에서 깔짝깔짝거려. 미쳤어. 우선 해산부터 먹고 생각하자. 정기룡이 장군이 됐, 그 유성룡이 장군이 됐나? 유성룡 어디 갔지? 유성룡이 없어. 지금 한양가, 한성 가서 반란 일으키면 어떻게 되나? 반란 일으, 일으킬 수 있나? 와, 이만 팔천 있어 여기. 저장 한번 하고 한번 질러볼까요? 반란. 반란 시도. 당신 지지자가 필요합니다. 아, 애들한테 다 말해가지고 한 마디씩 했어야 되는구나. 얘는 나 왜 따라와? 나 잡으려고? 어이없네. 나 잡으려고 따라오는 거야 지금? 미친 거 아니야? 해산 먹었다. 해산 솔직히 해산 솔직히 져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진짜 짜증나. 와, 모르는 척하고 가는 거 봐, 다른 애들. 개 나빴다. 매복이 십육 퍼센트야? 매복 한번 할까? 잠깐만, 이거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나 묘향산 가서 배워올게. 좀만 기다려. 참어. 아유, 죽었네. 에이, 좀만 기다리라니까.
아, 비밀 이야기를 하고 싶소. 우리나라가 무너지고 있어. 새로운 정부가 필요하오. 난 당신의 야망이 엄청나다는 걸 알고 있어. 나를 도와주는 당신에게 큰 보상이 따를 것이오. 그 혓바닥 당장 집어넣어! 내가 언제고 말하지만 여기서 싸움을 앞두고 말하지 않겠다. 말을 해줘. 우리 백성을 보호하기에 새로운 정부가 필요하오. 백성 왜 그들을 걱정하다가 당신 말 듣지 않겠소. 아씨, 날 지지 안 하네. 아, 지지해줄 줄 알았는데. 조상님이셔서. 어, 류승룡! 야, 너 여기 있었구나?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 아, 스발. 설마. 돈은 돈대로 먹고, 아. 순신형. 솔직히. 당신은 나를 모르는군. 그런 양마, 야망은 내게 없소. 음, 영주가 되는 건 좋을 것 같구만. 사실 나도 같은 생각이야. 나중에 당신을 돕겠소. 오케이. 오케이. 이순신, 이순, 이순신 왔어. 장춘동 들어갈 거니? 누구야? 장군? 장군 필요 없는데? 신립. 신립 망했었나? 아니지. 신립, 신립 내 편이지. 탐정이랑 속이갖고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다 싶어한다. 안녕하세요. 주 목적은 말하기 전에 한 가지 물어봐. 학자에게 부탁을 받은 적이 있어. 요새를 찾는 것에 말한다면 그렇소. 그 후에 학자를 만난 적이 있어. 아니요. 그에게 무슨 일이라도. 그는 죽었소. 그리고 그 학자에게 부탁을 받은 사람들도 죽었어. 내 생각에 당신이 위험에 빠졌어. 난 이미 검은 옷을 입은 사람에게 공격을 당했어. 그 말이 사실이면 당연히 첫 번째 생존자고요. 그들에게 어떤 단서라도 얻었어? 아무것도 얻지 못했는데. 아마 이슬람 측 사람 같았어. 조사를 하기 너무 어렵군. 조심하시오. 두 번 공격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어. 행운을 빕니다. 지금 내가 반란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새끼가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신입, 신입이 오면은 어깨 든든해지지. 신입 개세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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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그럼 어깨찡이라도. 어깨찡.
제발 어끼찐. 아, 아, 세 번째 거 해도 되는군요. 아, 이 멍청이 찐따 이 찌질이 모질이 새끼. 빨리 가자! 모두가 내 지지자여. 아니, 그걸 다 쳐놓고 그걸. 나 참 어이가 없네. 그걸 다 먹, 그걸 다 먹기 직전에 그렇게 했단 말이야? 진짜로? 진짜로 그렇게 하는 거야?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너 이번에 후원자네? 권율! 권율, 권율, 권율. 아하. 좋아요. 권율도 나 지지하고, 이억기 지지하고, 신립 나 지지하고. 장군이는 누구야 도대체? 그리고 유성룡 어디 갔어? 아, 유성룡 어차피 나랑 그거 아니지? 원균. 정기룡 저기 있다. 김시민, 김시민. 나와 비밀 얘기를 했으면 하는데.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이순신, 권율, 김시민, 이억기, 신립. 원균만 있으면 되네. 신립 해야 돼? 아, 그래요? 됐다. 신립도 꼬셨고 원균만 꼬시면 되네. 기왕 데리고 갈 수 있는 사람들 다 데리고 가는 게 좋지. 진짜 돈의 힘이다 이건. 원균 사마 어디 있을까?
쌍용. 어, 진짜네. 쌍용이 나한테 대립하네. 아, 근데 다른 애는 모르는데 정기룡 개센데. 나도 맞다이 떠서 못, 잘 못 이기는데. 정기룡은 쾌를 해줄까? 돈이 안 통한, 돈이 안 통한다면 쾌를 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 혹시 뭐 하고 싶은 거 있나? 뭐 갑자기 뭐 죽어가는 자기 동생을 살려준다든지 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돈도 안 통하고 씨. <laughs> 십선비라인. 잠깐만, 혹시 이연도 나한테 몰라 이거. 왕도 왕도 찐따라 나한테 아 비밀 얘기하는 게 없네. 아, 이 원균 어딨어? 평양에 있나?